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아침 여덟 시입니다. 아유, 어제 강풍이 많이 불었죠. 아, 이곳에도 바람이 많이 불었습니다. 근데 바람이 그래도 이제 다행인 게 계속 분 게 아니라 조금 불다가 멈췄다가 불다가 멈췄다가 아, 그렇게 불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피해는 없고요. 이렇게 선반이라든가 이런 아이들은 어, 한 곳에 이렇게 화분이 흙도 있고 이렇게 무게가 있다 보니까 선반은 의외로 단단합니다. 제가 작년에도 요 선반을 어, 그 옥상에 두고요. 어, 작년에 그 잦은 태풍을 다 그 견뎌봤거든요. 어, 선반, 선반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도 위에서 뭐 떨어질까봐 뭐 이쪽에 있는 요, 요, 요 나무 선반에 있는 아이들은 다 이렇게 내렸었고요. 네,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고 햇살이 그 좌측으로부터 이렇게 들어오고 있죠. 여기는 어둡습니다. <laughs> 여기는 아직까지 햇살이 미치지 못했네요. 이렇게 저면 관수하고 아직 어제 바람은 불었지만 하루 만에 그렇게 싹 마르진 않죠. 제 하루 만에 마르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저면 관수는 위에서 어, 상면으로 물 주는 것보다 더딥니다. 물마름이. 어, 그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제 바람은 불었지만 하루 만에 그 마르기에는 역부족이죠. 이렇게 잘 있습니다. 오늘 어, 얘를 갑자기 저 안쪽에 있는 아이를 뽑아 그 보니까 이쪽에 어, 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에본인데요. 제가 십이월 달에 드렸거든요. 십이월 달에 드려서 한 삼 개월 됐네요. 근데 제가 요 바깥 잎장 두 장 정도는 떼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뿌리 정리를 해서 다시 심었거든요. 어, 여기, 요 얘가 맨 처음에는, 맨 처음에는 요 토분에 있었습니다. 다시 심었는데 자구까지 나고요. 얘들 두 개는 자리를 잡았습니다. 얘는 약간 흔들거리지만 뿌리가 나고 있습니다. 어, 아직 뿌리가 흙에 안 박혀 있기 때문에 보여드려도 되거든요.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고 있습니다. 곧 자리를 잡겠죠. 이제 비 소식이 이번 주 목요일인가 금요일, 금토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때 비를 한번 쫙 맞춰버리면 확실하게 뿌리를 낼 것 같습니다. 아, 그때까지는 이렇게 두려갑니다. 요렇게 자구가 있네요. 확실히 요거는 그때 드릴 때 요거는 개당 오천 원이었고 이건 만 원 줬거든요. 어, 만 원짜리가 묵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이건 꽃대가 아니고 자구, 자구가 맞죠. <laughs> 꽃대는 그 창종류는 꽃대 이쪽으로 올린 거 아닌가요? 더 커봐야 알겠네요. <laughs> 어, 더 커봐야 알겠네요. 이렇게 햇빛 좀 보라고. 지금 날씨는 좋은데요. 오늘 이건 낮 기온이 이십 도 가까이 됩니다.
근데 어제 바람의 여파로 그런지 아직까지 바람이 약간 불면요, 약간 쌀쌀합니다. 약간 어, 햇빛 있는 쪽은 따뜻하고 이렇게 그늘진 부분이 약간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늘 날씨가 참 좋네요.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 제가 그 뜻밖의 다육이 선물을 받았습니다. 그 아는 언니분이, 어, 이렇게, 어, 제 주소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 택배 언박싱 하고요. 아, 참, 너무 고맙게도 제가 이렇게 언박싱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한번 보여드리고, 어, 지금 왜 아침 일찍 찍냐 하면은 나중에 조금 있으면 그 햇빛 때문에 보이질 않습니다. 점점 영상 찍는 시간이 빨라질 것 같아요. 한여름에는 다섯 시 반, 여섯 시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런 계절이 곧 옵니다. 이렇게 요 실루엣은 물을 많이 먹어서 지금 물 다 빠졌습니다. 요 같은 실루엣이라도 <laughs> 다르죠. 여기 물을 못 먹고, 어, 뿌리, 뿌리가 없는 아이랑 원래 이 색깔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다 빠졌습니다. 물을 많이 먹이니까 이렇게 빠지네요. 이렇게 잘했습니다. 요거는 얼굴이 어제보다 좀 커졌습니다. 어, 하루, 하루 종일 밤새 그 했죠. 저면 어, 조이도 이제 밖에 나왔고요. 이제 햇빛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려고요. 얼른 언박싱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와 있습니다. 위에 신문하고 뽁뽁이는 제가 이렇게 깔아놨거든요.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아유, 제가 필요한 거를 영상에서 보시고 뭐 주문했다 하시더라고요. 하, 너무 고맙죠. 하나하나 풀어볼게요. 처음에 이거 과연 뭘까요? 휴지 이렇게 할게요. 하나하나 풀, 아, 아, 이거는 제가 그, 그, 그 종이 있죠. 이거 이렇게 그 아이들, 아이들 종이는 다 봤거든요. 이렇게 아이들 그, 음, 이름표 다 봤습니다. 이게 홍영인 것 같아요. 홍영, 에그리원. 아, 저희 집에 없거든요. 이렇게 홍영. 아우, 작고 예쁩니다. 홍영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아우, 앙증맞게 축구공 같이 이렇게 돌돌 말려 있네요. 한번 풀어볼게요. 아, 너무 뜻밖의, 아우, 선물이라서. 아, 요거는, 아, 요거는 벤바디스 같아요. 벤바디스. 음, 아, 벤바디스가 두 개고 적혀 있더라고요. 한번 볼까요? 이게 다시 지금 요거도 한번 풀어볼게요.
아, 아, 여기 지금 밥 먹고 이렇게, 아, 이거 푸는 시간이 너무너무 지금 행복합니다. 이거는 어, 매직잼 골드 같아요. 아, 저희 집에 없거든요. 요거는 그 이름표에 안 적혀 있던데요. 그거는 농장에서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매직잼 골드. 아, 예쁘네요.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요것도 귀엽게 앙증맞게 돌돌 말려져 있네요. 얼른 얼른 풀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요거는 진짜 벤바디스네요. 제가 벤바디스가, 아이고 참 기억력도 좋으시네. 제가 요 벤바디스 요 화분에 여기 빈 곳에 아, 한 두 개 정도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어, 영상으로 말씀드렸더니, 아, 세상에 요렇게 하면 딱 맞겠죠? 아, 이렇게 딱 맞는 걸 보내주셨습니다. 이렇게 벤바디스, 그 다음에 한번 풀어볼게요. 어, 요거는, 아, 이게 홍룡이 아니라 이게 같은 아이 같은데요. 그, 이게 추비립스 같아요. 나중에 다 풀어보면 알겠죠. 여긴 추비립스 같은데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시고, 음, 네. 아, 요게 벤바디스네요. 요렇게가 벤바디스고, 아, 요게 홍룡이네요. 아우, 닮았습니다. 약간 입장이 얘가 약간 더 기네요. 아, 이게 벤바디스입니다. 아, 귀엽네요. 다음에 이렇게. 아, 아우, 화이트 그린이도, 아우, 제가 화이트 그린이 동영다육 없거든요. 아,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한번 키워보라고. 아, 키워보니까 매력이 있다고. 아, 저는 이거 키울 생각도 못했거든요. 아, 저는 이렇게 까다로운 거는 안 키우려고 했는데, 아, 이렇게 작고 앙증맞은 이렇게 별 같은 아이를 보내주셨네요. 아유, 어, 잘 키워볼게요. 아우, 이거 또 공부를 해야 되겠네요. 뿌리는 지금 별로 좋지 않죠. 지금 뿌리가, 이건 다 마른 뿌리입니다. 마른 뿌리인데 이거 언제 내릴까요? <laughs> 아, 안 그래도 지금 얘는, 얘들 안 키워봐서 지금 완전 초보인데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음, 화이트 그린이, 그 다음에 이건 한번 볼까요?
아, 아, 이거는, 아, 제가 이름표를 봤는데, 어, 에케베리아 문스톤 같습니다. 미인 종류 문스톤이 아니라, 아, 얘도 정말 갖고 싶었습니다. 얘 그 라인의 물듬이 정말 멋지더라고요. 그 굉장히 투명하게 오렌지빛으로 물이 들던데, 아, 아직은 얘는 파릇파릇, 파릇파릇하네요. 초록이지만 저는 이런 색감도 너무 좋아합니다. 저는 이런 색감도 너무 좋아합니다. 어우, 너무 예쁘네요. 어, 햇빛에 보면 어, 마음에 듭니다. <laughs> 딱 원하는 거, 딱 원하는 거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마지막이네요. 이거 한번 볼까요? 이제 다, 박스는 비워졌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 저는 이름은 알고 있거든요. 그 <laughs> 종이에 이름표가 있어서. 아, 그것도 제가 아무튼, 아, 제 속에, 어, 다녀가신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고 제가 좋아하는 아이만 딱 집어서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그거는 블루스카이입니다. 이렇게 보기보다 그렇게 크진 않지만 송이가 굉장히 지금 얼굴이 많거든요. 어, 뿌리도 좋고 해서 금방 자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지금 뭐 봄기운 받고 빨리 뿌리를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아, 요 정도 잘라 버리고요. 여기 빨리 실뿌리를 내야 되겠죠. 실뿌리 내서 풍성하게 키우면 이렇게 쫙 펴지면, 어, 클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아, 너무 오늘 보내주신 건 잘 키울게요. 정말 제가 필요한 거, 아, 제가, 아, 마음속에, 아, 필요한 거, 이거는 제가 분명히 영상 보고, 영상을 보시고, 어, 얘를 보시고, 음, 주문을 해, 해주신 것 같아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벤바디스는 이렇게 심으면 되겠죠. 지금 영상을 이렇게 끄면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선물이라서 거기 페이지에 가격은 적혀 있지만은 말씀은 안 드릴게요. 이렇게 매직잼 골드는 서비스 같고요. 서비스인가 언니가 주문한 건지 모르겠네요. <laughs> 다시 봐야 되겠네. 그리고 요거는 홍영입니다. 홍영 에그리원 벤바디스랑 많이 닮았네요. 근데 잎장 끝이 어, 분홍빛이고 약간 얘가 잎장이 약간 깁니다. 얘보다가. 아, 벤바디스가 이제 벤바디스 부자 됐습니다. 오케이. 요거는 일 년 넘었거든요. 저작년 십일월인가 십이월에 제가 요거 이렇게 두 개 쌍두 붙은 아이 천 원 주고 샀습니다. 이렇게 일 년만 지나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벤바디스가, 어, 자구를 잘 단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참 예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언박싱 이렇게 선물 받은 정말 저에게 딱 필요한 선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햇빛에 보여드릴게요. 햇살에. 어, 너무 고맙습니다. 제가, 어, 잊지 않고 볼 때마다 생각하면서 잘 키울게요. 이거는, 어, 블루스카이입니다. 블루스카이. 블루스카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 추비립스입니다. 추비립스가 다르죠. 근데 이게 추비립스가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 아, 요게 제가 드릴 때 개당 삼천 원에서 요거 두 개가 육천 원이지 싶어요. 아, 요렇게 다져지면 예쁩니다. 백분도 있고요. 이건 한 살구빛에 어, 얘가 추비립스라고 하네요. 어, 이렇게 잘 키우면 어, 이렇게 됩니다. 금방. 아, 참 예쁜 아이네요. 이렇게 어, 심은 화분이 굉장히 많이 비어 있거든요. 근데, 근데 화분이 참 많습니다. 뭐 찰흙 화분도 많이 비어 있고요. 그래서 골라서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빈 화분이 너무너무 많네요. 그, 어, 최근에 뭐 다육이 몇 번 드려도 화분을 사지 않았습니다. 화분을 또 비우면 비워지네요. 그래서 이렇게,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또, 어, 택배가 하나 오거든요. 어, 내일, 어, 그거는 제가, 어, 캔디, <laughs> 캔디 화분이 아직까지 저 주인을 못 찾고 있죠. 어, 캔디 화분에 이렇게 심어줄 아이를 제 나름대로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오늘 아마 도착할 거거든요. 오늘 오후에, 오후에 도착을 하기 때문에 내일, 어, 내일 이 시간에 또 언박싱 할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렇게 여기 심을 아이를 제가 드디어 <laughs> 어, 주문을 했습니다. 얘가 지금 너무 외로, 외로이 오래 있었죠. 이렇게. 그래서 내일 영상으로 이제 택배 언박싱 또 할게요. 요거는 선물 받은 아이입니다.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아, 새소리도 좋고요. 여기 지금 분갈이 하려고 준비 다 마쳤습니다. 진한 커피에, 어, 계란, 계란 껍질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아, 너무 행복하네요. 날씨도 좋고 지금 흙놀이 할 생각에, 어, 기분이 들뜹니다. 이렇게 어제, 어제 저명간사가 아이들이 촥 생글생글 웃는 것 같죠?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